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장웨이제 구단은 전성기가 조금 지나면서 폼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도 세계 랭킹 33위에 올라와 있고요. 중국 내에선 꾸준하게 성적을 내는 기사입니다. 신진서 구단과는 평소 인터넷 대국으로 종종 두곤 하는데 이 대국은 시절간 두 기사의 수읽기 싸움이 펼쳐지면서 아주 치열하게 두어진 한판인데요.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장웨이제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자, 장웨이제 구단은 화점 소목 날일자로 낮게 걸쳐갔고요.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가장 간명한 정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우상귀 쪽 3-3에 들어가면서 우상귀 쪽에서도 많이 나오는 정석진행이 펼쳐졌는데요. 젖힐 때 반대쪽을 젖혀두고 이곳을 끊어가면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정석 진행이죠. 돌려친 다음에 한 점을 잡을 때 백은 위쪽을 끊어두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두어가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재미난 수였어요. 이게 보통이라면 날일자로 띄어서 1단락이 되거나 아예 손을 빼고 다른 곳에 두어가는 경우가 보통의 진행인데 신진서 구단은 입구자로 나가면서 싸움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밀었을 때 한 칸을 띄어가면서 이 두 점을 가볍게 보면서 우변 쪽을 자연스럽게 눌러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끼워가는 것은 흑이 안 돼요. 이렇게 끼워두고 한 점을 잡는 것은 빵 때림이 워낙에 좋아서 이렇게 빵 때리면 다음에 상변 쪽을 지켜간다면 우변 쪽의 발전성이 싹 다 없어집니다. 흑은 이곳에 단수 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백은 위쪽을 이어서 흑의 세 점을 제압해 두고요. 흑도 우변 쪽을 연타해 가면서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죠. 실전의 장웨이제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백의 세 점을 통으로 압박을 하였는데 신진서 구단은 우하귀 쪽을 걸쳐가면서 우변 쪽에서 타개하고자 합니다. 네, 지금까지의 진행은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 이곳을 끊어가기 시작합니다. 딱 젖힌 다음에 돌려치고 빠져가면서 강력하게 백돌을 끊어갔는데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갑자기 백의 그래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여기를 막상 갈라갔을 때 흑이 연결이 안 돼요. 이곳에 붙여서 연결이 돼야 되는데 딱 젖혀간 다음에 한 점을 끊어 잡으면 여기서 흑이 응수가 없어요. 네, 위쪽을 끊는 수가 성립을 해야 되는데 백의 아래쪽을 때리고 이었을 때 흑이 응수가 없죠. 이 짠이 끊으면 요석인 세 점이 그대로 제압이 되고요.
반대쪽을 잇는 것도 끊어갔을 때 이 역시 흑의 자충이어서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데 지금 단수를 치고 막으면 흑이 잡혔죠. 인공지능은 지금 이곳에 끊어간 수로 일단 우하귀 쪽을 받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백이 우변 쪽을 둔다면 그때 들어가서 일단 우하귀 쪽을 지켜두고 그 다음에 압박을 하는 것이 좋은 수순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들어간 다음에 돌려쳐서 강력하게 백돌을 끊어가긴 했지만 이 진행은 신진서 구단이 한 칸을 뛰어가니까 장웨이제 구단이 대책이 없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장웨이제 구단은 반대쪽 날일자를 먼저 뛰어가 보는데 이 역시 백이 붙였을 때 우하귀 쪽에서 타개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딱 걸린 게요. 치받자니 위쪽을 끊고 그 다음에 뻗어간다면 축으로 잡는 것과 잇는 것이 맛보기가 되고 젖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을 젖혀도 끊어가지고 쓱 타고 나온다면 이 역시 흑이 맛보기에 걸리죠. 잇는다면 축으로 위쪽을 단수 친다면 끊었을 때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계속 지금 이수가 흑이 안 돼가지고요. 우변 쪽에서의 진행은 흑이 답답한 상황이죠. 장웨이제 구단이 한 번의 판단 미스로 인해서 바둑이 거의 초반에 완전히 망해버렸는데요. 이후 실전 보시면 흑은 우변 쪽에서 살기가 바쁜데 네, 이러한 악수교환을 통해서 우변 쪽에서 살긴 삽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 악수를 받아먹고 또 중앙 쪽을 끊어가니까 우하귀 쪽의 흑의 한 점도 외로워졌고요. 중앙 쪽에서도 백의 탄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끊을 수가 없어요. 끊었다간 아래쪽을 끊고 끊은 다음에 돌려쳤을 때 응수가 없죠. 쭉 타고 나가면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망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지금 망했냐면요. 원래 우변 쪽은 흑이 두터운 상황에서 백을 공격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백이 타개를 하면서 흑을 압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하귀 쪽의 흑의 한 점도 외로운 돌이 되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초반 기선제압에 확실히 성공을 했고요. 이후에도 신진서 구단이 공격을 통해서 흐름을 타죠. 딱 젖혀두고 우변 쪽도 때려간 다음에 그때 중앙 쪽을 슬슬 타고 나갑니다. 네, 이수도 지금 좋은 게 당장 상변 쪽에서 흑이 한 점을 돌려치면 축으로 제압을 할 수가 있지만 추후의 백은 언제든지 좌변 쪽에서 축머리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하귀 쪽을 딱 젖혀가지고 우하귀 쪽을 제압해 둔다면 이 역시 백의 실리가 돋보이는 상황으로 장웨이제 구단은 뭔가 이곳을 끊어가지고 네, 상변 쪽에선 백을 뭐 잡겠다는 게 아니라요.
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두텁게 뻗어가면서 상번 쪽에서의 뒷맛도 노리고 중앙 쪽을 두텁게 하고자 합니다. 네, 이 판단은 좋은 판단으로 보여지고요. 신진서 구단도 일단 중앙 쪽을 뛰어나왔죠. 왜냐면 지금 막상 백이 상번 쪽 받고 흑이 중앙 쪽을 먼저 두면은 이 역시 백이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흑의 중앙 쪽의 모양이 그럴싸하게 타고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일단 중앙 쪽으로 계속해서 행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장웨이제 구단 상번 쪽을 붙여가면서 회심의 반격을 펼쳐가는데요. 지금 이 수의 뜻은 막았을 때 찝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호구를 치는 것은 막상 먹여쳤을 때 이 진행은 백이 안 되죠. 쭉 돌려친 다음에 타고 막으면 백이 9점이 잡혔고요. 그렇다고 있는 것은 막상 이곳을 끊어갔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타고 나오면 젖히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맛보기에 걸리죠. 네, 이러한 뒷맛을 노리고 장웨이제 구단이 붙여갔던 것이고 이를 간파한 신진서 구단은 아예 상번 쪽에서 손을 빼버립니다. 네, 지금 찝고 나서 이렇게 막아가지고 두텁게 만들어둔 다음에 우하귀 쪽을 가겠다는 흐름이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아예 상번 쪽은 손을 빼버렸어요. 손을 빼고 우하귀 쪽을 젖혀가니까 장웨이제 구단이 상번 쪽은 제압했지만 이후에 중앙 쪽도 먼저 백이 뛰어가서는 이 바둑의 형세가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죠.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백이 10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아직 88수밖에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 세계적인 기사들 사이에서 이 정도의 형세의 차이는 거의 끝난 것과 다름이 없었죠. 근데 이 바둑이 또 재밌는 게요. 장웨이제 구단이 만만치 않게 바둑을 만들어갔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신진서 구단 우하귀 쪽을 눌러가면서 자연스럽게 중앙 쪽으로 집을 만들고 있고 장웨이제 구단은 일단 하번 쪽에서 쭉쭉 밀어가면서 살아둡니다. 그리고 자상계 쪽에서는요. 이게 그냥 입구자로 뛰어버렸어요. 보통이라면 날일자를 두거나 한 칸을 두는 것이 보통의 진행인데 현재 배석이 흑의 상번 쪽에 두텁기 때문에 아예 신진서 구단은 입구자를 두어서 이 3-3의 뒷맛을 없애두었습니다. 네, 인공지능의 정확한 블루 스팟이었고요. 이후 장웨이제 구단은 뭔가 중앙 쪽에서 흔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이 중앙 쪽을 공격하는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실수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날일자를 씌워두고 계속해서 젖혀가면서 완전히 백의 철벽이라 장웨이제 구단이 사실상 이 중앙 쪽의 타개가 만만치가 않았는데요.
네, 호구를 쳐서 버티지만 이곳에 붙여가는 수가 또 정확한 응수로 사실상 중앙 쪽의 대마는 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나가자니 끊었을 때 뾰족한 수가 없고요. 네, 이곳을 뭐 막더라도 백은 빠져가지고 충분히 연결이 가능하죠. 그렇다면 흑은 뭔가 안쪽에서 살고자 해야 되는데 이게 살기가 어려워요. 네, 하나 이어두고 이런 데가 선수 교환이어도 자충에 걸려가지고 쉽게 살 수가 없습니다. 찝고 꼬부려 간다면 언뜻 보면 사는 듯 하지만 이 역시 여길 뻗었을 때 못 살아있죠. 잡혔고 한 집을 내는 것도 젖혔을 때 이 역시 촉촉수로 제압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어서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마 장웨이제 구단은 중앙 쪽을 좀 해보고 잡히면 이제 돌을 거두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이 이어간 수가 조금은 느슨한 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지금은 흑이 하나 끊어두고 이곳에 치받아 갔을 때 이거는 살았어요. 이후의 수순 보시면은 한 점을 따낼 때 있고 중앙 쪽에 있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단수를 쳤을 때 흑의 수가 늘었기 때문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있는다면은 한 집을 내고 아까와 다르게 수가 늘어가지고 촉촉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여기로 이어간 수로 인공지능은 이곳에 들여다봤다면 사실상 이 바둑 끝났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일단 있는 곳은 막았을 때 흑이 잡혔어요. 네, 이 입구자의 교환이 흑의 안형을 없애가면서 지금은 어떠한 선수 교환을 하더라도 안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간다면 한 집은 낼 수가 있지만 꼬부렸을 때 이 중앙 쪽에서 지금 한 집이 안 나죠. 끊더라도 이곳에 끊어간다면 양자충으로 잡히고 반대쪽을 잇는 것도 이어갔을 때 흑의 중앙 쪽의 대마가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중앙 쪽을 끊어서 타개하고자 해야 되는데 이 역시 찌르고 때려갔을 때 중앙 쪽에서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딱 붙여간다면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신진서 구단도 이 중앙 쪽에서 실수가 등장하면서 아직도 백이 유리한 바둑이긴 하지만 장웨이제 구단이 거의 던지기 1분 전이었는데 일단은 장기전의 양상이 펼쳐지고 있고요. 네, 중앙 쪽 살아두었고 신진서 구단은 우하귀 쪽을 빠져두고 그 다음에 좌변 쪽을 눌러가면서 이제부터 이 바둑은 또 좌변 쪽에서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자, 장웨이제 구단 좌변 쪽을 붙여서 최대한도로 버텨갖고 신진서 구단도 끼어가지고 초강수로 응수했는데 막상 좌변 쪽에서의 싸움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하나 맞고 나서 이곳을 또 쭉쭉 막아가지고 장웨이제 구단이 버텨가니까 좌변 쪽에서 잡힐 돌은 아니지만 흑이 중앙 쪽에서 은은하게 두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인공지능은 신진서 구단이 지금 끼어간 수로 이 정도로 적당하게 두어 간다면 백이 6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여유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실전 심리상 중앙 쪽에서 흑의 타개가 잘 되었기 때문에 일단 신진서 구단이 좌변 쪽에서 강력하게 두어 갔는데 막상 장웨이제 구단이 버텨가니까 이 싸움이 만만치가 않았죠. 하나 막아두고 이렇게 뛰어가니까 백이 잡힐 돌은 아닌 게 밀어갔을 때 탄력이 상당히 좋죠. 네, 막으면 이런 데 붙여가는 수도 또 좋아가지고 계속 백을 잡으러 가려면 이렇게 막아가야 되는데 백이 때려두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하나 교환을 해두고 쓱 뻗어 간다면 흑의 좌하귀 쪽에 5점도 못 살아있죠. 네, 이렇게 좌변 쪽의 백의 5점은 잡힐 돌은 아니지만 막상 장웨이제 구단이 공격을 통해서 중앙 쪽에 두터워지고 있어서 이 바둑의 차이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장웨이제 구단 이 젖혀간수가 또 실수였다고 해요. 실전 보시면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중앙 쪽에 역습을 하니까 좌변 쪽에 백대만은 살아있고 흑의 돌이 양쪽으로 끊어지면서 다시 바둑의 주도권이 신진서 구단 쪽으로 넘어갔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흑이 이곳에 젖혀간수로 중앙 쪽을 보강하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일단 살아두는 것이 정수였는데 실전 진행은 하나 젖혀가지고 좌상귀 쪽까지 이득을 보려고 하다가 신진서 구단이 단수를 치고 입구자를 뛰어가니까 흑의 돌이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다시 이 바둑의 주도권이 신진서 구단 쪽으로 넘어갔던 것이죠. 이 치바는 수는 지금 선수입니다. 다른 데를 갈 수가 없는 게 다른 데를 두었다간 하나 젖히고 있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흑의 대마가 잡히죠. 이 선수 교환을 내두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뛰어가니까 좌하귀 쪽에 흑의 6점이 위험해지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렇게 되었을 때는 여기까지 교환을 확실하게 해두고 그 다음에 빠져가면서 흑의 6점이 잡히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이 될 뻔한 한 수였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아래쪽을 가만히 이어서 흑을 잡았다고 했는데 막상 장웨이제 구단이 이곳에 호구를 치니까 흑의 좌하귀 쪽의 대마가 다시 부활을 해버린 것이죠. 근데 지금은 살았어요. 뻗잔이 단수를 치고 이어간다면 독립된 두 집이 났고요.
네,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위쪽을 단수를 치자니 이곳에 또 선수가 되면서 하나 잇고 나서 아래쪽을 이어갔을 때 대마가 살게 되는 것이죠. 인공지능은 흑이 이곳을 입고자를 두었을 때 백이 막아갔다면 이 바둑은 끝났다고 해요. 네, 이게 막았으면은 깔끔하게 잡혔죠. 단수를 치고 있는 것은 단수 쳐서 잡혔고요. 아래쪽에 그냥 호구를 치는 것도 위쪽에 단수를 쳤을 때 이 역시 깔끔하게 흑의 대마가 잡히면서 사실상 이렇게 바둑이 끝나는가 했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믿어지지 않는 실수가 등장하면서 이 바둑 다시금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잡았던 대마가 다시 살아가면서 집으로만 거의 20집 넘게 손해를 봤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대우세의 바둑이 갑자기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되었던 것이죠. 네, 이렇게 지금 좌하귀 쪽에 살게 되고 백은 좌상귀 쪽을 지키고 흑은 상번 쪽을 딱 두어 가니까 결국 돌고 돌아서 이 바둑이 반집 승부가 되었던 것이죠. 자, 이제는 상번 쪽에서 마지막 승부처가 펼쳐졌는데 신진서 구단은 일단 상번 쪽을 붙여가면서 좌변 쪽에게 대마를 노려가고 있죠. 그리고 이곳을 뛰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장웨이제 구단이 결정적인 패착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수는 백도 있는 것이 정수라고 해요. 이어서 흑이 좌변 쪽을 받으면 그때 하변 쪽을 막는 끝내기, 이 끝내기를 두었을 때 인공지능은 백이 반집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한 칸을 띄었을 때 장웨이제 구단이 여기를 끊어갔다면 이 바둑 흑이 우세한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냥 있는 것은 뻗었을 때 이 백의 한 점이 잡히면서 이 진행은 백의 손해를 많이 받고요. 그렇다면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호구를 쳐야 되는데 이 역시 흑이 있는 수가 좋은 타이밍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갔다간 끊고 아래쪽에 단수를 쳤을 때 촉촉수에 걸리고 백은 잇고 나서 중앙 쪽으로 타개를 해야 되는데 그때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치받아 간다면 백이 흑도를 공격을 했지만 별 소득 없이 중앙 쪽에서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지금 신진서 구단이 이 한 칸 띈 수는 장웨이제 구단이 이곳을 끊어 갔다면 패착이 될 뻔한 한 수였는데 실전에 장웨이제 구단은 이 끊는 수를 보지 못하였고 호구를 쳐서 받아두었는데 이 진행은 신진서 구단이 처리가 잘 되었죠.
네, 지금도 흑이 이어서 살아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이어서 살면은 그때 하변 쪽 막아서 이 한 칸의 교환들이 백의 이득을 보면서 다시 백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형세라고 합니다. 네, 좁은 공간에서 엄청난 변화가 숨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장웨이제 구단이 우상길 쪽을 젖혀가면서 끝내게 하고자 했는데 이 수가 장웨이제 구단의 결정적인 패착이었죠. 네, 지금 이곳을 잇고 백이 막을 때 그때 이 끝내기라는 것이 흑의 정수였는데 장웨이제 구단이 그냥 이곳을 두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뛰어갔을 때 흑의 좌변 쪽의 대마와 상변 쪽이 엮이면서 바둑이 그대로 끝이 나버렸던 것이죠. 네, 실전 보시면 찌르고 나와야 하는데 이 뻗는 수가 또 기가 막힌 수예요. 이게 막상 막는 거는 사니까 막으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흑이 사니까 여기를 먼저 뻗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안쪽에서 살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뚫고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쭉 치고 밀어가니까 흑은 뭐 울며 겨자 먹기로 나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상변 쪽을 끊어서 살아가긴 했지만 반대쪽에 백의 세 점이 살아가면서 흑의 상변 쪽의 대마가 그대로 잡혀버린 것이죠. 아, 신진서 구단 이게 15초 바둑이거든요. 15초 초읽기 상황에서 정확한 수읽기를 읽고 이 상변 쪽의 대마와 좌변 쪽의 대마를 엮어가는 수순이 기가 막힌 결정타였습니다. 이후 장웨이제 구단은 상변 쪽에서 수상전을 해보지만 이곳을 먹여쳐 가니까 백의 수가 또 늘고요. 끊을 때 때려가니까 그대로 상변 쪽의 대마가 잡혀버렸습니다. 네, 때리고 이어가자 장웨이제 구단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죠. 네, 지금 수상전이 안 돼요. 이곳을 둔다면 이었을 때 흑의 수가 별로 없습니다. 있는다면은 그냥 뒷공배를 쭉 메웠을 때 백이 여유있게 잡을 수가 있죠. 결국 장웨이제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220수 만에 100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대우세를 가져가면서 이바둑 단명국으로 끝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중앙 쪽과 좌하귀 쪽에서 신진서 구단의 실수가 등장했고요. 그 실수를 장웨이제 구단이 잘 이용하면서 바둑을 반집 승부까지 만들었지만 마지막 상번 쪽의 수읽기에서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장웨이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